광주경영자총협회를 비롯한 광주 전남 지역 10개 경제단체 및 유관기관이 2일 오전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2026년 경제계 노사민정 합동 신년인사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병오년 새해를 맞아 희망 떡국 나눔을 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는 지역 경제계가 흩어진 역량을 하나로 모아 화합과 상생을 다짐하는 대규모 통합의 장으로 치러졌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양진석 광주경총 회장을 비롯해 강기정 광주광역시장, 이정선 광주교육감 등 정관계 인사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또한 지역 국회의원, 5개 구청장, 공사공단 및 출연기관장, 언론 학계 대표, 그리고 경제단체 회원사 관계자 등 2천여 명이 이른 아침부터 자리를 가득 메워 지역 발전을 향한 뜨거운 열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오전 6시 30분부터 시작된 행사는 참석자들이 희망의 의미를 담은 떡국을 함께 나누는 조찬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진행된 본행사에서는 10개 주최단체장의 합동 신년 인사와 세배, 주요 내빈들의 축하 떡케이크 절단식이 엄숙하면서도 활기찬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참석자들은 서로 덕담을 건네며 병오년의 진취적인 기백으로 대내외적인 경제 복합위기를 극복하고 광주 전남의 새로운 도약을 이끌어내자고 뜻을 모았습니다. 행사의 마지막은 2천여 명의 참석자가 전원 기립해 서로 악수를 나누며 격려하는 훈훈한 장면으로 장식되었습니다. 광주 전남 경제계는 이번 통합 신년인사회가 보여준 강력한 연대의 힘을 바탕으로 올 한해 노사민정이 원팀이 되어 지역경제 활성화와 민생 안정을 위해 전력을 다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